자, 오늘은 어, 독자 여러분께 이제 괜찮아질 겁니다 책의 파트 설명 중 파트 쓰리 관절 건강에 대해서 이제 간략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 책을 보실 때 쉽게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칠 단원 오십견에 대한 부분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십견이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낫는다고요? 라는 제목으로 꾸며봤습니다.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하죠. 어깨 관절낭에 염증이 생겨서 굳어버리게 되는데 보통 오십 대 이후에 잘 생기기 때문에 이제 오십견이라고 하는데 사십견이라고 해서 사십 대 때 생기기도 하고요. 어, 방치하면 이제 영구적인 운동 제한 등이 남게 되는데 대략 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잘 보셔서 치료와 재활에 꼭 활용하셨으면 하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한방에서는 이제 염증기 초기에는 침과 약침 등을 이제 사용해서 초기에 아예 오십견으로 가지 않게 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또는 이제 후반기에 오셨다면 회복기에 하는 여러 가지 치료법과 이제 추나를 병행하게 됩니다. 보통 후반기에 오시게 되면 일, 이 년까지도 치료 기간이 늘어지는 경향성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댁에서도 찜질이라든지 이런 어떤 지압 이런 것을 하시면 좋지만 잘못 이제 지압을 받았을 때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십팔 단원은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터지듯이 아파요 라는 제목으로 꾸며봤고요. 어, 척추관 협착증이 있으신 분들은 점점점 날이 갈수록 걸어갈 수 있는 보행 거리가 줄죠. 그렇게 되는 이유는 척추가 휘면서 더욱더 간극이 좁아진 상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신경을 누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팔십 대 이상에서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척추관 협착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디스크는 좀 더 젊은 층에서, 그리고 협착증은 좀 더 고연령층에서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허리보다 주로 다리가 아프게 되고 오래 걷기 힘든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척추관 협착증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정입니다. 뼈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세워져서 허리를 펴주는 거죠. 그래서 척추관 사이에 어, 신경관이 눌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술보다 오히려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비수술적 접근이 권장되고 있고요. 운동을 할 때 있어서 슈퍼맨 동작이라고 하죠. 팔을 뒤로 이렇게 제끼는 동작을 피하시고 앞으로 이렇게 숙여주는 동작을 할수록 척추관 협착된 부분의 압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 운동을 추천드리고요. 십구 단원의 제목은 허리디스크 수술하지 않고 한방으로 치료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어, 과거에는 허리디스크 대부분 수술했죠. 그러나 근래에는 비수술, 비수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수술 없이 정복할 수 있는 질환이 되었고요. 어, 과거에 비수술의 대명사는 한방이죠. 한방에선 추나와 약침, 침 등을 통해서 어, 흘러나온 수액까지 다 흡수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약재를 투여하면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음, 디스크가 이제 허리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이지만 목 디스크도 물론 비슷한 방법으로 치료할 수가 있겠고요. 진단을 할 때도 에스엘알 검사, 다리 드는 검사가 있습니다. 에스엘알이라고 하는데 그런 검사 또는 이제 어, 우리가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골반이 틀어져 있는지 허리가 틀어져 있는지 또 압박 검사에 의해서 몇 번째 척추가 틀어졌는지를 알고 이제 비수술적인 추나를 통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죠. 이제 한방에서는 그런 추나를 기본으로 하고 한약을 투여해서 이제 고치게 되는데, 평소에 어떤 운동이라든지 이런 식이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올바른 자세, 체중 조절 이런 것이 필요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과 반대로 이제 허리를 이제 숙이는 자세가 나쁘겠죠. 뒤로 압력이 밀리면서, 어, 디스크에 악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뒤로 제끼는 뭐 슈퍼맨 자세까지는 아니지만 기지개를 뒤로 필 때 오히려 압력이 줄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허리 디스크입니다. 이십 번 목 디스크는 목이 뻣뻣하고 어깨까지 아파요 라고 제목을 정했고요. 목 디스크는 이제 경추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곱 개 마디로 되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상지, 팔로 내려가는 신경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부위들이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디스크가 나오거나 또는 수핵이 탈출되거나 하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는 것이죠. 어, 목 자체보다는 오히려 신경이 내려간 부위에 어깨나 팔에 저림 또는 이제, 어, 호흡장애까지 또는 이제 어지러움증, 뇌압이 올라가는 그런 이제 증상까지 갈 수도 있겠고요. 이제 어떤 척추의 균형이 무너지는 데는 일자목이라든지 거북목 같은 자세 불량을 교정하는 것이 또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허리 디스크와 마찬가지로 한방에서는 추나와 약을 기본으로 하면서 침과 약침 등을 통한 대근육들의 어떤 스트레칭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 단원은 좌섬요통입니다. 우리가 허리 디스크인 줄 알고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아, 삐끗하셨네요 라고 하는 것이 좌섬요통이고요. 제목도 허리 삐끗했는데 단순한 요통일까요? 디스크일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해봤고요. 구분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러나 이제, 어, 방사선 검사를 통해서 확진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급성은 이제 잘 회복이 됩니다. 보통 그 일주 이상 진행됐을 때 이제 디스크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뭐 허리가 아플 때마다 이제 방사선 검사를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일주일 이상 된 허리 요통일 때 이제 디스크를 의심해 보시면 되겠고, 그러지 않을 때는 이제 침 부항. 저희가 허리 삐끗하면은 가장 흔한 게 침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허리 삐끗해서 왔을 때 침 한 개만 탁 꽂았는데 바로 허리가 펴지는 그런 드라마틱한 치료들이 잘 되는 것이 좌섬요통입니다. 한방치료로 쉽게 통증을 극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허리가 아니고 다리가 저려요. 근데 디스크가 아닌데 검사해보니 좌골신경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이십이 번 좌골신경통이고요.
어, 발끝까지 좌골신경이라는 것은 앉을 좌자입니다. 저희가 앉아있을 때 그, 또는 자전거 안장에 이렇게 좌골이 그 벌어지게 돼 있죠. 그 닿는 자리를 좌골이라고 하는데 그 사이로 신경이 지나갑니다. 이상근이라든지 여러 근육들과 같이 이렇게 뭉쳐서 지나가게 되는데 그 자리가 좁아지면서 이제 다리 저림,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나타나는데 한방에서는 이제 비증이라고 표현하고요. 이제 열비증, 풍비증, 한비증, 습비증 여러 가지 비증의 변증을 통해서 침이나 부항, 추나를 통해서 치료를 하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약을 투여해서 이제 좌골신경통 치료를 도와주면 훨씬 빠르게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환도침이라서 긴 침 맞는 경우가 이제 좌골신경통 같은 경우에 사용되는 침법입니다.